충남 홍성군 백월산 등산로 입구에는 홍가신 청난비가 있습니다.
이곳은 홍가신 청난비입니다. 홍가신 청난비는 조선 선조 때 이몽학의 난이 있었는데 그 이몽학의 난을 홍가신이 진압해서 그 공을 인정받아서 세워진 비입니다.
홍가신은 홍주 목사로 재직할 당시 이몽학의 반란군이 쳐들어오자 난을 진압하는 데 공을 세웠습니다. 그 결과 청난공신으로 책봉되어 청난비가 세워질 수 있었습니다. 청난비 앞에는 홍주 정란사가 있는데요. 함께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